짜잔!
오!
이거 봐라.
오!
아이패드 샀다.
오!
너넨 없지?
오!
아, 만지지 마.
안 집어넣어! 안 집어넣어! 네? 너 아저씨가 이거 봐라 하지 말라 그랬지 우리 집 와서. 이거 봐. 너 왜 자꾸 자랑해 이거? 어? 큰 화면이 뭐가 필요해? 눈만 크게 뜨면 저기 판문점에 어 인민군 모공까지 다 보여.
아, 아빠 뭔 소리야? 그 억지 좀 그만 부려. 그리고 나도 저거 아이패드 사줘 좀.
이거 봐, 바로 애가 바로 이렇게 어긋나잖아. 애가 바로 어긋나. 얘 단 한 번도 아이패드 사달라는 애가 아닌데.
왜 이렇게 화났어?
아니 얘가 그런 애가 아닌데 말이야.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날려?
약풍으로 해, 약풍.
아니,
왜 이렇게 미풍으로 하지 강풍으로 했어.
아이,
미풍으로 해. 아유.
어? 우리 호철이가 생전 그런 거 사달라는 애가 아닌데 너 아주 마귀가 있네. 너 마귀야 마귀. 어? 너넨 없지? 딱 봐도 우리 인테리 보면 없어 보이지 않니?